김상욱 국회의원입니다. 보험회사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독과점 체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과 관련된 긴급한 이런 현안이 하나 지금 생겼는데, 예를 들어 내가 가진 자동차가 사고가 났는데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상회복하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부품을 순정 부품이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부품을 써야 되고, 순정 부품을 쓰면 피해자인데 돈을 더 내야 되는 이상한 불합리한 그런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국민 모두에게 좀 비상식적인 관행을 보험회사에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소비자, 우리 국민 전체가 소비자인데 이 국민 전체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준비되지 않은 약관 개정이 8월 16일부터 시행됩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8월 16일부터 시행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원인인지 방향성이 무엇인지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함을 저희가 정말 간곡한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만약 시행되고 나면은 국민들 대다수가 너무나 황당한 피해를 보게 될 일이 될 것 같습니다.